안녕하세요, 태돌스입니다. 오늘은 히로시마 골프 여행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날 방문했던 오노미치 골프 클럽의 리뷰와 함께 여행에 필요한 간단한 팁까지 준비했습니다. 라쿠텐 평점 사 점대지만 평일 그린피가 오만 원인 골프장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위해 출발하는 길입니다. 일본에서 운전할 때 깜빡이 대신 와이퍼를 켜본 경험은 다 있으신가요? 대부분 맥도날드와 규동집들은 이른 시간에 오픈하거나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니까요. 숙소 주변 지도를 확인해보고 방문하셔도 좋습니다. 보이는 다른 식당은 전부 오픈 전이네요. 자, 이제 오늘의 골프장인 오노미치 골프클럽으로 가고 있습니다. 피지엠 계열이고 라쿠텐 평점 사 점 일 점, 구글 평점 삼 점 구 점입니다. 그린피는 평일 오천오백 엔, 주말 만 이천 엔 정도인데 이게 식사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평일 기준으로 한다면 사 인 그린피의 합이 한국 일 인 그린피와 같네요.
아, 여기 잔디 예쁘네.
약간은 여기는 뭔가 그린 상태가 좋으려나? 좋은 느낌인데?
다, 다 타버려서 어제 그제까지 삼십오 도 막 이랬다던데.
야, 여기가 뭔가 되게 고지대에 위치해가지고
어, 야, 조경 괜찮다.
빵 보이는 뭔가 느낌이 있는데.
제주도에서 골프 치면 사람들이 많네. 벌써.
휴일이라.
평일에는 캐디백을 내리는 것과 채 정리까지 모두 셀프지만 주말에는 이렇게 직원분께서 백을 내려주셨고요. 클럽하우스 들어오면 보이는 프론트와 프로샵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락커는 지저분하진 않지만 조금 삭막해 보이죠? 스타트 전 화이팅을 위해 건배로 시작해봅니다. 전날 방문했던 백룡호 골프장의 잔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걱정을 했었는데 오노미치 골프클럽의 잔디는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 상태도 좋고 그린도 더위에 타버린 곳 없이 좋았고요. 그리고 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본 골프를 가시면 거리 측정기는 필수입니다. 아, 그리고 카트는 엔진 카트에 리모컨은 없었고요. 대신 일 인당 오백오십 엔을 내면 페어웨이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날 비 예보가 있었는데 결국 비가 오네요. 혹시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비가 와도 플레이를 하시나요? 저는 시간당 오 밀리미터 정도가 기준입니다.
비 오는 날에는 처음 쳐봐.
이 정도가 딱 갈림길이야.
자,
간당간당.
어, 이 정도가 정확하게 갈림길이야.
다행히 바로 비가 그쳤네요. 하지만 벙커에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오노미치 골프클럽은 카트길에 이렇게 독특한 풍경이 많아서 지루하지 않았고요. 파쓰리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그린을 나무가 가리고 있고 우측에 적당한 워터 해저드까지 있어 잘 만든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반을 마치고 클럽하우스로 왔습니다. 그린피에 식사요금이 포함되어 있어 보이는 추가 요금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안주, 그리고 하이볼도 다양하게 있었고 특이한 점은 생맥주가 두 종류나 있었습니다. 주문은 간단하게 태블릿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사이즈.
히비키 하이볼도 있다. 야.
사이즈.
나, 중, 다 돼. 한 시간이니까. 아, 중을 두 번 시킬까?
이거 기린하고 프리미엄 몰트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프리미엄 몰트.
이렇게 식사와 음료는 개인별로 주문이 가능해서 결제도 각자 가능했습니다. 시원하게 맥주와 레몬사와를 마시며 잘 쉬었고 주문한 호르몬 구이도 잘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후반전을 위해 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저희 카트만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한 하얀 깃발을 달고 있네요. 후반 코스인 아웃코스로 가는 길입니다. 주말이지만 크게 밀리지 않고 플레이되었습니다.
앞팀 바뀐 거지?
아니야, 그대로야.
그래?
어, 상태가 그대로야.
어, 그대로네, 할아버지.
아, 그러네.
뒷팀이 바뀐 것 같은데?
뒤팀 바뀌었어.
이 골프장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페어웨이가 넓어서거든요. 유독 아웃코스의 첫 홀이 넓어서 좋았습니다. 이 친구가 예전에 미국에서 살 때 골프도 시작했고 필드도 나갔었는데 자꾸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시작한 기준으로 구력을 얘기해서 저희끼리 논란이 있습니다.
파파. 어떻게 형은 구력이 몇 년이야?
사 개월입니다요.
백삼십사.
양아치지.
양아치 진짜.
잠깐 여기.
인코스도 나쁘지 않았지만 아웃코스의 홀들이 유독 더 예뻤던 것 같고요. 플레이 중에 다들 계속 예쁘다를 반복하고 있었네요.
어, 예쁘다.
어, 이쁘다.
아니, 저 나무 뒤에 그거여가지고, 어, 남, 나무 앞으로 쏘면 안 돼.
그린이
그럼 나무가 가려.
아, 그러네.
주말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조금 천천히 진행되었지만 크게 밀리는 느낌이 아니라 쉬면서 플레이하는 기분이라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앞팀을 기다리는 도중에도 코스 얘기를 많이 하게 되어 지루하지 않았고요.
이번 후반부에는 저렇게 중간에 덩그러니 나무가 많다.
근데 그게 코스를 잘 만든 거 아닐까 진짜로.
음.
그지?
그러니까 원래 코스를 잘 만들면 잘 치, 잘 쳤을 때 뭐가 걸리게끔 만들어 놨잖아.
음.
되겠네.
애초에 저렇게 나무를 딱 조경에 넣은 거잖아.
음.
치면 되나?
어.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저기 할아버지 계셔.
갑시다.
중간에 그늘집이 있었지만 운영하진 않았고 화장실과 자판기만 있었습니다. 여기는 아웃코스의 마지막 홀 파쓰리인데요. 함성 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앞팀의 한 분이 칩인 버디를 하셨네요.
거기 했나봐, 할아버지. 아니야? 들어갔어?
봐야지.
할아버지 들어갔어?
들어갔으면 공을 빼겠지. 들어갔네. 어.
마지막 퍼팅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홀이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야, 아까 그 할아버지 어떻게 칩인 버디 하신 거야? <laughs>
어.
자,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는 나는 느낌이 한국 골프장이랑 되게 비슷해.
어쨌든 괜찮아. 아주 괜찮아.
어, 괜찮아.
여러 가지로 아주 괜찮아.
코스도 진짜 너 말대로
어. 아이.
넓고.
어.
라운딩 후 정리는 직원분이 도와주셨고요. 채 개수 확인만 하면 백도 다 정리를 해서 프론트 앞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결제는 기계로 하면 되고요. 화면 보시면 제가 라쿠텐 포인트로 선 결제한 천이백 엔 제외하고 락커비 삼백삼십 엔, 페어웨이 진입비용 오백오십 엔, 그리고 식사, 음료 추가해서 총 만 삼천 엔 정도가 나왔으니까요. 주말 기준으로 약 십삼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평일에 오셔서 샤워는 호텔에서 하고 페어웨이 진입 안 하고 기본 식사만 하신다면 오천오백 엔, 약 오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 저희 숙소가 있던 미하라에는 문어가 많이 나와 아주 유명한 문어 튀김집이 있습니다. 구글 주소 남겨놓을 테니 방문해 보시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히로시마 골프 여행의 두 번째 영상 어떠셨나요? 정말 괜찮았던 오노미치 골프클럽과 숙소 근처에 있던 다양한 식당들까지 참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골프를 중심으로 숙소를 잡다 보면 평소에 생각하지 못한 일본의 작은 도시에 묵는 경우가 많은데요. 작은 도시니까요. 이렇게 친구와 함께 천천히 걸어다니다 보면 좋은 식당이나 이자카야를 찾는 재미가 있어 저는 소도시 여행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히로시마 최고의 골프장인 쿠이 컨트리 클럽 리뷰와 함께 공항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히로시마의 명물 오코노미야키 식당 추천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내일은 태혁이가 잘 쳤으면 좋겠어. 누구보다도. 태혁이보다도 내가 원해.
진짜 미치겠네.
아, 난 나만 잘 쳤으면 좋겠어.